이것도 동일하게 이제, 해당 부위를 잡고 어깨를 낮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광배근 쪽에 이미 딱 힘을 줘놓고 동작을 하면 어깨가 이게 들리진 않아요. 물론 근데 후반부로 갈수록 어깨가 들릴 수는 있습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우리가 바다에서 접영을 하는 것처럼 그 느낌을 살려서 당기는 느낌이 들어가는 겁니다. 음. 여섯서 7, 여덟 아홉 열개하2둘셋 어땠어? 좋았어요 아8래9 10, 1는 12, 은3 나를? 좋았어요. 아, 그래? 네. 야, 잘안 보는 것 같은데, 나를? 아홉 열 하나 둘 어깨 낮추셋넷그 어깨 낮추라는 게 무조건적으로 얘를 낮추라는 게 아니라 이등 자체를 이렇게 하강시킨다고 하죠 밑으로 씹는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하게 되면 어깨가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어깨 낮추라 해가지고 그냥 고마 막 숙, 누르고 이러면 안 돼요 왔어요 자 우와. 누나 4번 포즈 한번 보여줘 아빠 한번 보여줘 이거 등 이렇게 하는 거 기다려 새끼들아 잘봐 임마 빨리 물 그만 먹고 빨리 자잘봐잘봐 잘 봐. 빨리 보여줘 누나 어우씨 홀리 오요아 여기 조명 좋아 조명 좋아? 좋아? 아씨 나요? 이거 근데 속옷 입고 오신 거 아니죠? 이거 속옷 입고 온 거, 아니 바, 바지 아니야. 신발이랑 맞춘 거예요? 오. 제 자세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좋아요. 봐달라니까 물 뜨면서 그냥 겼눈질로 봐주는데. 어때요? 어떤 부분이 위협한가요 아, 알려주세요. 어떤 부분이 위협해요 자꾸 팔이 자꾸 먼저 나가서. 네. 등이 먼저 나가야 돼요? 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한번보여주시두 수... 장은 뭐할수 있잖아요. 자, 보겠습니다. 아, 이땅 뭐야? 아, 기다려보세요. 아, 제 온기를 느끼시라. 어이씨. 어, 어이씨. 욕밖에 안 나옵니다. 아한번더 땡겨줘 누나 땡기다 말지 말고 <laughs> 투핸드 투핸드 원핸드. 투핸드 잘안 하는데. 아 그럼 원핸드로 할게 누나. 아유. 아 미안해요. <laughs> 오오 아씨 손가락 잘리 뻔했어. 오오 <laughs> 심각합니다. 좋아요. 아 17개 땡겼어. 아그 셀면서 뭐, 땡겼어요? <laughs> 누나, 랩플 타면 강의 가능? 아, 나 강의는 못 해. 빨리 해줘. 보는, 뭐, 질문하지 마. 아, 왜? 어? 나 궁금해. 나 강의를 못 해. 나 궁금한 거는, 그럼. 니네 궁금한 게 뭔데? 등이 좋아지고 싶은 거. 그래? 그거 <laughs> <laughs> 내가 누나를 볼 때마다 운동이 하기 싫어집니다. 자연스럽게 겸손해질 수 있죠? 나는 그립도 안 올라가서 잡을 수 있는데 등이 이거보다 안 좋아요. 오. 등이 왜 이런 거죠? 오. 오. 아나 어. <laughs> 아침마다 본다고 이거이 운동하기 싫어진다 했지 <laughs> 내가. 움직이는 <laughs> 어. 오케이 자 제가 생각하는 거랑 누나가 생각하는 거 다른데 누나의 말이 굉장히 신뢰성이 더갈것 같아. 그래서 랩플다운 할때 가장 중요한 건 뭔지 설명 한번. 저는 격갑을 걸고 있는 느낌. 그 나도 그건 알아. 근데 잘안 돼. 되게 뭐이 <laughs> 누나가 약간 술을 많이 마시면 말을 잘하는데 <laughs> 맨정신이여서 지금 말을 잘못 해요. 그래서 레플다운 중요한 거 더. 어저 같은 경우는 바깥으로 펼치는 거를 조금 먼저 신경을 많이 쓰고. 빨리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응. 이제 빨리 올라가는데 어 아까 저는 거의 잡질 않아가지고. 그립을. 네. 어 왜죠? 잡을 이유가 없으니까. 어차피 만약 에 스트랩을 걸면 손목에 걸려 있고 그냥 광배로 땡기면 팔이 딸려오고 광배가 빠지면 팔이 가면 되는데 내가 잡은 순간 전환근에 힘이 가니까. 근데 내 손가락은 어떻게? 돼요? 손가락 걸치긴. 짧은. 아 이런 친구들은. 이런 친구들. <laughs> 이렇게 짧은, 짧은 애들은 약간 이렇게 걸면 좀 좋죠. 이렇게요? 응. 오케이 하듯이. 응. 그럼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문제점을 파악해 주세요. 응. 죠 제가 원래 누나한테 돈 내고 레슨 배운다 그랬었어요. 누나 꺼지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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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봤습니다. 문제점이 뭔가요? 제 눈으로 봤을 때는 갖고 있는 광배를 전혀 충분히 사용하지 못한다라는 게 조금 문제인 어. 것 같고. 어, 일단은 이제 아무래도 어깨나 팔이 좀 좋다 보니까 걔네들의 게이이 조금 많아가지고, 네. 아. 어, 이제 등 광배에 힘이 걸리지가 않는다라는 게 일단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개선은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어, 일단 수축. 추측... 이 수축과 신장선 수축 자체가 지금 이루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oh 굉장히 천천히 했으면 좋겠고 굉장히 천천히 완전히 이제 찍어놓은 상태에서 광배가 바깥으로 펼쳐지는 느낌을 잡아놓고 아. 잡아놓고 그다음 뽑는 걸좀 연습을 해야 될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리듬 탄다는 라 듯이 그냥 찍기만 하니까 얘네 근육 자체의 타겟이 없어지는 느낌. 음, 그면 개선할 때 무게를 낮추고 조금 더그 느낌을 살려서 천천히 해라. 무게를 나 무게를 떠나서 응. 펼치, 그러니까 라인업 상태를 좀 먼저 가져놓고 그거를 뽑아내는 방법을 연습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어, 그걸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응. 하면서 한번 티칭을 한번 응, 해주세요. 응. 자, 일단 맞아요? 일단은 얘가 너무 뒤로 이렇게 빠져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응. 좀 앞으로 가서 안으로 일단 돌려 보시고 응. 살짝. 응. 얘가 지금 더 뽑혀가지고 바깥으로 더 펼쳐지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꺾여야 돼요 어. 지금처럼? 거기서 얘만 찍는 거 당기지 말고 당기지 음. 말고 광배에만 쭉 한번 찍어 보시고 그 힘을 우리가 길러야 되는 거고 음. 지금 찍었는데 결국 못 뽑고 있단 말이지 찍고 멈춰보시고 거기서 바깥으로 먼저 라인업하면서 라인업 자체가 말리면 안 돼요 음. 펼쳐 어, 가슴 들고 가슴 들고 펼쳐서 쭉 완전 뽑아버리고 더 뽑아 더더더더더더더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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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뽑아 거기서 얘만 찍고 훅팔 쓰지 말고 다시 옆으로 벌려서 말렸잖아 벌써 승모가 찍고 가슴 피고 여길 열어놔야지 열어놓고 앞으로 좀만 갈게요 거기서 쭉 펼쳐놓고 그렇지 거기서 찍고 찍으면서 이제 당겨 볼게요 한 번에 쭉더 당겨야 돼더더수을 여기까지 준다 생각해야지 자 바로 안 가고 멈춰 찍어 놓고 찍어 놓고 찍어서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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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서 멈추고 당겨서 멈추라고 멈춰 더더 더 당겨야죠 더 당겨야지 이렇게 그 다음에 옆으로 라인업 하면서 몸을 쭉 뽑아야죠 힘이 빠지셨는데요 문제점 자체가 여기 이제 승무가 다 들려서 말려버린다. 그러니까 통이 두꺼워서 그래요. 그럼 그 얘가 이제 어 그니까 얘가 너무 약하고 얘가 너무 두꺼우니까 지금 얘 힘을 전혀 못 쓰고 자꾸 여기로만 날개뼈로만 승무로만 어깨 후면으로만 당긴다라는 거지. 아 어... 운동 못하니까 누나가 좀 귀찮아합니다. 저 <laughs> <laughs> 말이 좀 많이 걸어요. <laughs> 확실하게 찍어놓고. 음. 찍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팔꿈치 안으로 들어가고 얘가 뒤집어져야 된다고 이렇게. 그러려면 얘가 뒤로 빠지는 게 아니라 밑으로 찍는다는 생각을 응. 가져가야죠. 그 다음에 옆으로 펼쳐서 천천히 팔 쓰지 말고 거기서부터 몸이 다 뽑힌다는 생각으로 쭉 갔다가 거기서 한 번에 훅 찍으면서 자꾸 얘가 뒤로 나오기 때문에 날그 뭐야 광대를 쓰지 못하고 팔랑 어깨 후면을 쓰잖아. 어. 어깨 후면을 팔꿈치 안으로 돌려. 봐 펼치세요, 더, 옆으로. 옆으로. 훅. 어, 어. 그니까 내가 원하는 게. 뭐야, 3키로였어 찍으라는 느낌 자체가 이렇게 찍었으면 라인업을 가누, 가놓고, 가놓고 얘를 뽑을 생각을 하라는 거죠. 근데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니까 러 찍어 나서도 이렇게 빠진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등을 쓰는 게 아니라 승모가 올라가 버리니까 가뜩이나 좋으니까 승모가. 얘가 밑으로 하강어 있어야지. 그 상태에서 옆으로 최대한 펼치는 걸 먼저 해놓고 응. 그거를 끌어올려야 내가 등이 등 자체가 펼쳐진 상태로 레플 다운을 해서 근육이 좋아지는 건데 지금 펼치지도 못했는데 갖다 찍어버리니까 두께만 어. 좋아져서 다른 데가 너무 좋아져 버리는 거지. 제 생각에는 약간 비하인드로 연습해도 좋을 것 같아요. 비하인드는 비하인드? 차라리 내가 앞으로 밀려서 그냥 찍을 수 있는 그몸 형태가 나와버리니까, 지금은 랩풀다운 자체가 너무 누워가지고, 그래도 두께감만 그래 너무 좋아지는? 비하인드? 땡겨요? 겨 문제점들이 전부 다 팔꿈치가 자꾸 뒤로 다 빠진다라는 거지. 그냥 있는 상태에서 이딱 구간 안에서 그대로. 얘도 그럼 뒤로 밀리면 안 되겠죠? 뒤에 구, 공간이 없어 지금. 음. 그러면 최대한 옆으로 찢을 수 밖에 없는 거지. 거기서 더 뽑아야지. 쭉. 아니, 더 뽑아야지. 뽑아, 뽑아, 뽑아. 거기서. 찍어 놓고, 옆으로 먼저 펼치고. 팔꿈치를 바깥으로 밀면 돼. 오케이. 밀면서 광배를 펼쳐서, 그 다음에 딸려 올라갔다가. 쭉. 이 펼치는데 시간을 좀 많이 주셔야 돼요. 내가 뒤에 있기 때문에 안 보이잖아, 내 등이. 그럼 느껴야 될거 아니야. 완전 천천히 간다 생각하고. 제 봤을 때는 13kg를 컨트롤을 못 하고 있습니다. <laughs> 내가 13kg든 뭐 20kg든 그걸 가지고 라인업을 최대한 다, 내가 생각한 이상으로 찢어낼 수 있는 거. 그걸 한 다음에 그걸 뽑아야 레플다운을 찍었을 때 효과가 있는 건데. 그게 아니라 그냥 계속 찍기만 하면은 결국 다른 걸로 땡기는 거랑 별 다른 의미가 없죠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잠 한번 연습을 해보고 다음에 한번 특강으로 나와줄 수 있는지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마이크 반납하고요 제가 오늘은 이거 연습 존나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운동 중이어가지고 아마 저 싫어할 것 같은데 제가 운동 중인데 불러왔어요 아... 일단 오늘 레플다운의제 문제점은 견갑을 잘못 쓴다 그러니까 등이 약점인 이유가 있어요. 등을 못 하는 거예요, 그냥. 좀 나? 아, 할게. 아니 이것도 한번 해보려고요. 뭐 운동 열심히 안 하는 애들이 뭐시켜놓으면 자꾸 다른 거 한다 그러고. 어. 아. 어, 누나, <laughs> 언더그립도 한번 봐줘. 언더그립? 어. 나 언더그립 잘 모르는데. <laughs> 뭘잘 몰라. <몰랐지. 웃음> <웃음> <웃음> 이거에 대한 주 타겟점은 본인은 어디라고 생각을 하고 땡기시나요? 저는 이 원근 쪽이랑 이 하부 쪽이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광배를 바깥으로 뽑는 것 때문에 지금 언더로 받아서 연습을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비추해요. 어? 왜요? 왜냐면 나는. 바깥으로 넓게 뽑기를 바라는 건데 아. 언더로 잡으면 말려서 뽑으니까 본인이 더 편하게 뽑히는 느낌이란 말이지. 맞아. 그래서그 느낌 네. 때문에. 근데 거. 그 느낌을 아닌 그 반대 느낌을 지금 찾아야 되는데 본인이 편한 그몸 그 형태에서 뽑아내는 것만 연습이 되면 결국 더안 좋은 것만, 그러니까 자기가 좋은 것만 아. 좋아져 있는 것들로만 운동이 되고 있으니까 난 개인적으로 언더는 좀 비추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상한 짓도 안 하고 레플다운이나 <laughs> 열심히 네, 하는 거죠. 기본할점 열심히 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운동 중에 자꾸 불러서 죄송하고요. 제가 술 사도록 하겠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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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웃음> 자 오늘 호기롭게 이제 제스 집에서 등 운동을 했는데 저랑 친한 누나가 있어요. 이제 한영주 선수를 하고 있는데 등이 굉장히 장점입니다. 그에 반해서 저는 등이 굉장히 단점이죠. 오늘 이제 둘이 그냥 뭐 저기 허접같이 둘이 운동하다가 <laughs> 누나 와가지고 등 운동을 배웠는데 사실 이 운동을 좀 오래 하다 보면은 간과되는 게그 기본적인 걸좀 간과하고 자꾸 좀요령이 든다 그래야 되나 제가 좀 그랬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좀 반성하고. 다음 운동 때는 이제 누나가 오늘 지도 편달 해준 대로 조금 보완해서 연습을 좀 많이 할 편입니다. 확실히 오늘도 느낀 게 유전적으로 안 좋은 부는 없다. 그냥 <laughs> 내가 못하는 거다.라는 이제 그런 어떤 그아 아니, 이거 아니, 지 그만해. 손가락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 어떻게 보면은 기본으로 다시 돌아가는 좀 마음가짐을 갖는 그런 날이었던 것 같고. 다음번에는 연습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